제가 오늘은 영상이 좀 많이 업로드 되네요. 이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액괴는요, 총 얘네들까지 총 4개예요. 얘 다 달라요. 느낌 완전히 다 다른 그런 거니까 의심 말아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일단 섞을 거를 준비해줬고요. 이렇게 섞을 거 이거로 할게요. 일단 먼저 얘는 이거 손등에 <laughs> 낙서했다가 안 지운 거고요. 얘는 이렇게 마블링도 있고 되게 탱글탱글해요. 쫀쫀한 느낌은 아니고 탱글탱글해요. 꽉깍이도 해드리고, 이게 원래는 이렇게 서심히 만지는 분들이 이렇게 조금씩 만지는데 전 그냥 꽉깍이 하고 하는 거 좋아해요. 이런 액괴였고요. 이거는 제가 그냥 너무 탱글탱글해서 별로 이렇게 그다지. 그리고 이거는 물풀 액괴. 물풀 거의 물풀이 액괴는 한 3분의 0.5 정도 들어갔을란가? 그래서 거의 색깔 물감 용도로만 쓰고 액괴는 진짜 예 물풀로 다 이제 이렇게 해줬는데도 진짜 완전 찐쫀해요. 완전 탱탱한 느낌은 없는데 되게 찐쫀한 느낌으로 자신의 특성을 살리는 것 같아요. 엄청 찐쫀하다는. 근데 완전 느낌이 개꿀이거든요. 제가 이거 만드는 영상도 올렸을 거예요. 얘는 물풀 넣고 만들기. 그래서 올렸나? 일단 풀딱지 만들기 있잖아요. 그거가 지금 풀딱지로 만든 게 지금 여기 있어요. 액괴를 원래 중단했는데 그 전에 액괴를 엄청 많이 만들었었는데 그때는 제가 영상 찍을 생각을 안 했고 이제 이번에 영상을 이제 업로드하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옛날에는 이제 유튜브를 그냥 재미로 영상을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도 모르고 살았는데 어릴 때는 이제 이렇게 크고 나서 유튜브 활동을 하네요. 제가. 그 친구가 이제 유튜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저까지 이제 유튜브 활동을 하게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탱탱하면서 쫀찐한 느낌? 근데 이게 더 탱글한 것 같지, 어째? 아, 이게 완전 탱글한 거네. 얘 랩도 잘 안 돼요. 너무 탱글해서. 물풀하고 액괴가 엄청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거의 물풀하고 액괴만 들어갔기 때문에 완전 완전 탱글탱글.
제가 액괴들을 이제 통합해서 소개하는 거는 두 번째쯤 영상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이거는 진주 슬라임. 완전 느낌이 되게 좋긴 하던데. 이렇게 다는 못 꺼냈고 제가 요 안에 들어있던 물 같은 거를 넣었더니 그걸 넣었더니 엄청 완전 딱딱해졌어요. 되게 엄청 탱글해졌길래. 근데 이거 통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거 뭐 소다통이나 그런 걸로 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제 머그컵 모양으로 되게 이쁘게 나왔길래 그냥 한번 그냥 호기심으로 사봤던 그런 진주 슬라임이었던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제 이 영상까지 올리고 딴 영상은 딱히 올릴 영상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한번 영상을 마치겠고 오늘은 총 소개드린 액괴네요. 총 4가지. 제가 만든 거 3가지, 이제 시중에 판매해주고 있는 이거 1가지. 그래서 총 4가지 소개드렸어요. 4가지. 4가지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